아직 시간이 좀 남았어요. 방송 좀 빠르게, 빠르게 했단 말이야. 아우, 화면 레전드 화면이네. 이게 뭐야. 체험하기. 대, 대천재님. 참고로 대천재님이 왜 제가 대천재님을 썼냐면, 제가 대천재님이라는 주술사를 갖고 있었는데 대천재님한테 결혼하자면서 쫓아오던 여성 유저가 한 명 있었다. 뭔가 좀 근본, 근본 헤어스타일이 없는걸? 이게 맞아? 내 헤어스타일 어디 갔어? 이 헤어스타일이 아니었단 말이지? 이 바람머리로 할까요? 뭐 비, 비밀번호 왜 안 돼? 아, 뭐 벨코 하겠습니다. 이거. 아, 청룡 하겠습니다. 고구려. 화면 개 같네요. 이야기 눌러. 대천재님. 이게 화면이 이게 맞나요? 뭐야 이게? 이게, 이게 화면 맞아? 이게 정령 이 화면이 맞단 말이야? 이렇게 할 수밖에 없네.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가르침 마스터 여러분께 당부를 쉐, 뭐 개소리야. 제 때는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그냥 바로 주막에서 시작했던 것 같은데. 자, 주키키가 이제 온점키였죠. 그리고 자, 무빙샷으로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참고로. 자, 이게 제가 알기로 이제 이 도토리가 이백일 개까지 먹을 수 있어요. 이백일 개를 먹으면 천오 전이었던 것 같아. 이렇게. 어! 잠시만. 무법자한테 싸움을 걸어버렸어. 아, 나한테 들어오면 안 때리겠죠? 그냥 무섭게 쫓아오는 것 같은데, 저 사슴이? 미쳐버린 사슴이 나 쫓아오는 것 같은데? 가라. 다시는 안 까볼게. 아니, 한번 안 붙어볼까? 아, 이거 필살의 컨트롤이 필요하죠. 토끼고기 먹어주고. 됐어. 아, 다, 자금성이 나왔는지 갑시다. 뭐 다른 거 할 필요 없습니다. 자금성을 보면 돼요. 아, 푸주간, 푸주간. 이거 푸주간이지. 야, 기억난다. 얘가 왈, 왈뚝이었나, 이런? 근데 이거 진짜로 약간 추억 보정이 좀 세게 들어간 게임이긴 하네. 제가 알기로 이제 목도의 상위 버전이 목검을 이 대장간 아, 아저씨가 팔았거든요. 그렇지, 목검 팔지. 나무 방패, 나 이거 기억나는 것 같아. 어? 선류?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, 선류? 선류라는 아이템이 좀 본 것 같아. 사보진 못했는데 기억남. 음, 목검 하나 사봅시다. 돈이 없다고? 자, 도토리 팔면 됩니다. 들어가자마자 바로 도토리 다 판다. 이렇게 하면 다 팔 수 있어요. 이 대천재님을 기억하는 그 여성 유저가 어디 갔을까? 대천재님은 혹시 알고 있나? 녀석아, 나한테 그 청혼했었잖아. 물론 지금 또 청혼한다고 내가 받아주진 않겠지. 어, 뭐야.
가세요라. 자, 지금 어디 갈 거냐면 자금성으로 갈 겁니다. 누구야 이건 또? 넌 뭐냐? 도스라치야. 아니, 뭐 하는 놈이야? 우연히 가는 길이 같았을 뿐 사실 나를 쫓아오진 않았다. 나 쫓아오는 것 같은데 심심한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? 아, 어쨌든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어떤 녀석이 제가 이렇게 가고 있었단 말이에요. 제가 제가 뭐 사람을 끌어모을 재주가 있었나봐. 어, 갑자기 나한테 결혼을 결혼해주세요 이러면서 막 저를 쫓아다녔습니다. 아니 여기 그 북문이 있는데 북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이게 북문입니다. 북문으로 가서 위로 가면은 이제 막 그 세계 여행을 할 수 있어요. 제 기억하기로. 이제 일단 무슨 문이 나와. 일단 어디가 나오냐면 여기로 가면은 약간 이제 삼갈래길이 나옵니다. 삼갈래길. 그래서 옆으로 가면 백두산이었고, 감사합니다. 돈 이렇게 많이 진, 그 뭐, 어, 뭐야, 삼갈래길 아니네? 그렇지. 자, 여기서 어떻게 가냐? 어, 뭐야, 왜 안 가죠? 아, 만리장성 타고 가야 합니다, 원래. 보이시죠? 아, 장안성이야. 어떻게 가? 십이지신까지 가야 하나? 어! 이 노란 비서가 떨어져 있다. 이 바보 같은 녀석들 여기다가 아이템을 그래서 써? 어, 갈 수 있어. 토끼 왕굴. 토끼가 뭐 얼마나 세겠어. 어! 토끼한테 죽었어. 십팔! 아, 동동주, 여기 동동주 판다. 제가 먹던 건 이제 아마 백세주 막 이런 거 먹었어요. 오, 뭐 왜 이렇게 비싸? 오십 세주 오십 원이었는데 내가 기억하기에? 이게 원래 오백 원이었나? 아니 아니 옛날에는 안 그랬어. 옛날에 오십 원이었어. 오십 원, 팔십 원 막 이랬어. 백 원. 그래서 제가 이거 먹고 다녔어요. 아니 내가 이렇게 비쌌으면 그때 안 먹고 다녔지. 제가 생각보다 더 옛날, 옛날에서, 옛날에 했었죠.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, 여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비밀, 비밀 길이 하나 있습니다. 이것까지 고증했으면 레전드. 여기입니다. 어, 뭐야, 안 되네? 이걸 고증 안 했네. 자, 이제 슬슬 꺼, 꺼볼 타이밍을 찾, 끌 타이밍을 찾아볼까? 자, 됐다. 노란 비서를 두 번 누르면 써집니다. 이 노란 비서가 뭐냐 하면은 이제 노란 비서를 사용하면 주막으로 바로 갈 수 있어요. 이거 어디야, 근데? 이거 뭐 고구려 산해진미관으로 왔잖아. 내가 아는 고구려가 아닌데? 역시 자, 자금성이 나와야 뭐가 좀 기억이 날 것 같아. 자금성이 아직 안 나왔네. 뭐야 이거? 국내성으로 추락한다고? 어. 아 맞다. 이거 주사 되려면 뭐, 뭔가 갖고 와, 갖고 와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막 토끼 고기 갖고 와라 막 이랬던 것 같은데. 확실히 근데 자금성이 나오면은 괜찮겠네. 자금성. 자금성이 아직 안 나왔어. 자, 이게, 이게 이제 주술사의 사기성이었죠. 외진주를 쓰면은 일단 한 방에 죽었어. 이 주술사가 좀 사기였습니다. 레벨업이 너무 빨랐어. 근데 툭 뭐만 하면 바로 레벨 이십 찍어가지고 그 사출당했거든요. 그 유료로 변해가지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. 어. 자, 바람의 나라 여기까지.